아, 너무 배가 고프지 않니? 어, 맞아. 아, 너무 배가 고픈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어딘가에서 좋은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어? 그렇지? 어. 가볼까, 우리? 어, 저쪽으로 가보자. 슉슉슉. 슉슉슉슉슉슉슉슉. 와, 우리가 좋아하는 채소들이 여기 가득하다. 어, 그래. 어, 배고픈데 잘 됐다. 우리 빨리 먹자. 어, 얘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스톱, 스톱. 왜 그래? 브라키오 왜 그러는 거야? 우리 지금 배고프단 말이야. 어, 얘들아, 이건 채소가 아니야. 뭐라고? 당근, 옥수수, 고추, 배추. 이게 채소가 아니라고? 이게 채소가 아니면, 와, 이게 채소가 아니면 도대체 뭐라는 소리야? 어, 얘들아, 사실은 요건 비누 클레이로 만든 천연 비누야. 어? 뭐라고? 이게 비누라고? 어, 요거는 목욕할 때 쓸 수 있는 비누란 말이야. 어,
브라키오, 정말이야? 어, 이거 진짜 신기한데? 어, 향기도 너무 좋은데 이게 정말 비누란 말이야?
그래. 이건 정말 비누란 말이야. 응, 그래?
아, 얘들아, 아, 어, 티라노, 안녕? 어, 너무 배가 고픈데. 아, 이거 뭐야? 다 채소들이. 아, 정말. 누가 초식 공룡들 아니랄까봐. 아, 얘들아, 나 배고파, 배고파. 아, 고기, 고기, 나 고기 주란 말이야. 어, 티라노, 아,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모여봐. 응? 우리 티라노를 사탕 먹여볼까? 어? 좋은 생각이 있어. 어, 그래, 잠깐만.
어, 티라노. 어, 배고파, 배고파. 고기, 고기, 고기.
어, 저기 치킨이 하나 있는데.
어, 치킨? 좋아, 좋아, 좋아. 빨리.
어, 잠깐만 기다려봐.
예, 예, 예. 티라노, 여기 치킨이 있어.
어? 진짜 치킨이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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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치킨. 아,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저리 가봐, 저리 가봐. 얘들아, 너희들은 초식공룡이니까 내가 이거 다 먹어도 되지?
그래, 그래. <laughs> 아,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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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이거 맛이 왜 이래? 아, 입에서 왜 거품이 나는 거지? 이게 뭐야, 이게? 입에서 막 거품이 나잖아. 얘들아, 이게 뭐야?
<laughs> 티라노! 티라노! 사실 그건 치킨이 아니라 비누야, 비누.
뭐? 아, 니들이 먹는 것 갖고 장난쳤어?
<laughs> 미안해. 사실 우리도 이게 다 채소인 줄 알고 먹으려고 했었거든. 근데 이게 비누라는 거야.
이런, 입에서 거품이 계속 나잖아. 이거 어떻게 해야 해? 아, 안 되겠다, 얘들아. 잠깐만, 나 가서 치카치카 좀 하고 올게. 이제 좀 살 것 같아. 너무 놀랬잖아. 이게 비누라니. 이게 말이 돼? 너무 놀라운데?
얘들아, 우리 그럼 이 비누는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배워볼까? 그래. 좋아, 좋아. 야, 와, 우리 비누 만드는 거 배우러 가는 거야? 좋아, 좋아.
그래, 얘들아. 이 비누, 치킨, 어떻게 만드는 거지?
우와, 신난다, 신난다. 와, 이거 진짜 비누 맞네. 정말 신기하다. 와, 와, 거품도 잘 나고. 이야, 이거 정말 정말 신기한데? 와, 유후! 룰루루, 치킨 비누. 우와, 거품도 풍성하고 향기도 좋아요. 여러분, 모두 모두 깨끗이 손 씻는 습관. 안녕!
라노가 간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알람 꾹꾹 꾹꾹 꾹꾹. 라노가 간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알람 꾹꾹 꾹꾹 꾹꾹. 라노가 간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알람 꾹꾹 꾹꾹 꾹꾹. 라노.